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출품자가 조금 한 내가 받고 싶은 정도 수준으로 올려놔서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갈 것 같거든요. G80의 시세를 두 대 정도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 대는 RG3 신형, 그리고 한 대는 3.3 프레스티지 전 모델 초기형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 차 기준으로 이제 연말 시작가 그리고 대비 낙찰가 좀 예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앞에 있는 차는 우유니 화이트에 2.5 이제 AWD가 들어간 사륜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서 지금 루프 쪽이 검정색이죠. 네. 이 차가 지금 22년식에 89,996km. 이제 보증이 지금 22년 10월 출고에 89,000이니까 보증은 한 1만 킬로 정도 남았습니다. 시작하는 금액이 3,510만 원. 대체적으로 화이트 외장이 시작가가 조금 높은 편이긴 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작가가 역시나 3,510이면 높은 축에 속하긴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사륜 구동에 지금 AWD가 들어가는 모델이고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네. 22년에 22년 10월 출고에 지금 계기판 키로수가 지금 9만 4km예요. 근데 저희가 경매에서 정보 받기로는 89,996km거든요. 키로수가 대략 한 7, 8km 정도 차이 나요. 이 정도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좌우로 열리는, 위아래로 열리는 파노라마 선루프 140, popular 패키지가 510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슈퍼비전, 전자식 계기판, 이제 around view. 네, around view가 들어갑니다. ECS 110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추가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갔고, 더군다나 이제 시그니처 셀렉션 2가 들어가요. SDS2가 들어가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차 같은 경우는 유찰이나 이런 것들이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조건상 화이트 외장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이죠. 오늘도 낙찰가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연식 보니까 19년식에 19년 출고했더라고요. 이제 거의 이제 끝물에 이제 출고했던 차량 같고, 그리고 프레스티지 3.3 사륜 AWD가 들어갑니다. 네, 6기통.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3.3 자연흡기로 되어 있고요. 지금 10만 8천 킬로 탔어요. 그리고 시작하는 금액은 2170. 지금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반자율 주행 레이더판이 보이고, 차선 보조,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니까 around view 들어갑니다. 렌즈가 들어가죠. VIP 시트가, 전동 시트가 빠지는 것 같아요. 시트가 빠지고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3.3 같은 경우도 보통 프리미엄 럭셔리 많이 찾으시고 이제 그거보다 위 트림이 이제 프레스티지인데, 프리미엄 럭셔리와 프레스티지의 차이점이라기보다 선택 옵션이 얼마만큼 많이 들어갔냐 에서 이제 그 옵션이 조금 달라진다고 좀 표현을 드리고 싶어요. 안 그러면 프레스티지도 선택 옵션 안 들어가면 옵션 자체가 좀 낮을 수 있거든요. 출고가가 지금 6,600 정도니까 이 당시에는 이제 상위 트림이었죠. 이때 당시 지금 리얼 우드 내장재라든지 그리고 전자식 변속 그리고 around view는 역시 화질이 조금은 아쉬운 정도 수준으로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또 유용한 옵션이었죠. 예. 보시기에 지금 2170이라는 금액대에 10만 8천 킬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이제 출품자가 조금 한 내가 받고 싶은 정도 수준으로 올려놔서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갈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이 낙찰가 보시면 그렇게 큰 갭은 아닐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 연식의 키로수 옵션 이런 거 감안했을 때 아, 이 차 이 정도 지금 요즘에 연말에 나가는구나 참고하시기 딱 좋은 그런 차 같습니다. 일단 한번 공유 드려봤습니다. 지금 시기에 G80 거래 워낙 많고 문의도 많아요. 근데 확실히 RG3는 3000 정도 예산 보시면 키로수 10만이 넘거나 아니면 옵션이 적거나, 근데 3500 정도에 사륜 들어가고 popular 들어가면 외장 컬러만 인기 컬러 피하면 어느 정도 3500에서 600 정도는 맞출 수 있거든요. 10만 미만으로. 그런 부분은 조금 조율이 필요하고, 우유니 화이트에 선루프 들어간다. 정말 프리미엄이 200 이상 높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정보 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